친구들, 안녕! 소리는 지금 청소 중이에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엄마 아빠가 캠핑장 주변을 청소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소리도 이렇게 엄마 아빠를 도와서 열심히 청소하고 있답니다. 먼지도 털고 쓰레기도 줍고. 물론 소리가 하는 일이 엄청 엄청 대단한 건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먼지도 털고 쓰레기도 줍고 하면 엄마 아빠가 하시는 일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지난번에 소리네 집 대청소 때 소리가 부모님을 도와드렸었거든요. 그랬더니 엄청 큰 힘이 되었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그때부터 소리는 결심했답니다. 작은 일이라도 망설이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자. 그래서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건 정말 기쁜 일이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이 하시는 일을 열심히 도와드리고 있죠? 아마 소리 생각에는 우리 친구들이 소리보다 훨씬 더 열심히 부모님을 도와드릴 것 같아요. <laughs> 맞죠? 자, 어디 한번 볼까요? 먼지도 없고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도 없고 <laughs> 어때요? 친구들이 보기에 이 정도면 깨끗하게 치운 것 같죠?
언니, 나 텐트 다 치웠어.
깨끗하게 치웠어?
그럼 당연하지.
<laughs> 잘했어. 언니도 여기 이제 다 마무리 됐으니까 우리 이제 손 씻고 예배 드리러 가볼까?
응, 좋아.
먼지가 묻어서 손을 씻어야 돼요. 금방 손 씻고 올 테니까 같이 예배 드리러 가요. 잠시만 기다려요.
언니, 오늘은 나 예수님도 어렸을 때 숲속을 이 찬미 부르고 싶어.
좋았어. 찬미 부를 땐
호산나!
큰 소리로
싱, 싱, 싱!
우리 친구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도 어렸을 때 숲속을 뛰어놀기 좋아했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숲속을 좋아하셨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예쁜 꽃 좋아했죠. 좋아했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예쁜 꽃 좋아하셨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예쁜 새 사랑했죠. 사랑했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예쁜 새 사랑하셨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강아지 사랑했죠. 사랑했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강아지 사랑하셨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고양이 사랑했죠. 사랑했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고양이 사랑하셨죠.
사랑하는 주님, 오늘 저에게 귀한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죄 지은 것이 있다면 주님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 사람들을 치료의 손으로 빨리 낫게 도와주시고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예수님을 더 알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해피덩키 피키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신대. 설교 제목은 뵈뵈처럼이고 주제 성경절은 로마서 16장 1절이래. 말씀 듣기 전에 언니랑 주제 성경절 한번 읽고 예배 드릴까?
응.
우리 친구들도 큰 소리로 함께 읽는 거예요. 시작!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천거하노니. 로마서 16장 1절 말씀.
뵈뵈를 너에게 천거한다? 언니, 천거라는 말이 너무 어려워. 무슨 뜻이야?
우리 현이한테는 좀 어려운 말일 수 있겠다. 천거는 이 일은 이 친구가 잘할 것 같아요 하고 추천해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뵈뵈라는 사람을 일꾼으로 추천했다는 뜻이구나. 근데 왜 뵈뵈를 일꾼으로 추천했을까? 뭔가 특별한 게 있었던 걸까?
그건 피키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나면 알 수 있겠지?
응, 너무너무 궁금해. 빨리 듣고 싶어.
좋았어. 그럼 오늘도 두 눈 크게 뜨고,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두 귀 쫑긋 열고,
피키 목사님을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피키 목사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키 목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피키 목사님은 굉장히 바쁜 날들을 보냈어요. 일이 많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바쁘게 일하다 보니까 문득 한 친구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친구는 정말 정말 일을 잘하는 친구거든요. 아, 이렇게 일이 많을 때 그 친구가 있었다면 재미있게 일할 수 있었을 텐데, 그 친구가 있었다면 일을 더 빨리 끝낼 수 있었을 텐데 하면서 그 친구가 너무나 그리운 그러한 날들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목사님처럼 일이 정말 정말 많이 있을 때 꼭 생각나는 친구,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꼭 필요한 친구가 있나요? 바울 아저씨에게는 그런 사람이 있었답니다. 성경에 딱 한 번 이름이 나오는 사람인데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뵈뵈입니다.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천거하노니 로마서 16장 1절 말씀.
네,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뵈뵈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었습니다. 겐그레아는 고린도에서 조금 떨어진 항구 도시인데요. 바울 아저씨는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뵈뵈를 추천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주제 성경절 다음 절, 로마서 16장 2절 말씀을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16장 2절 말씀.
근데요, 목사님. 왜 바울 아저씨는 뵈뵈한테 예의를 갖추고 환영하고 잘 대해주라고 말한 거예요? 일꾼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엄청 중요한 사람을 소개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울 아저씨에게 뵈뵈는 정말 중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뵈뵈는 바울 아저씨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을 정말 열심히 도와줬거든요. 여기서 잠깐 피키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뵈뵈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여자요. 왜냐면 주제 성경절을 보면 뵈뵈를 우리 자매라고 설명하고 있거든요. 자매는 저와 혀니처럼 여자 형제를 부를 때 쓰는 말이니까 뵈뵈는 여자예요.
딩동댕! 정답입니다. 뵈뵈는 여자였어요. 그런데 뵈뵈가 살고 있었던 시대는 오늘과 아주 많이 달랐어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여자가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시대였거든요. 여자가 밖에서 일을 하면, 아니 무슨 여자가 밖에서 일을 해? 집에서 가정을 돌봐야지 라고 하면서 무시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럼 뵈뵈도 일하기 힘들었겠네요? 뵈뵈도 여자니깐요.
맞아요. 혀니 말처럼 아마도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뵈뵈를 사람들이 보면서 손가락질 하거나 수군거렸을 거예요. 그런데 뵈뵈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주위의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었을 것이 분명해요. 어떻게 아냐고요? 바울 아저씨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뵈뵈를 추천했으니까요.
그러니까 뵈뵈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열심히 다른 사람을 돕고 하나님의 일을 한 거네요. 그래서 바울 아저씨한테도 칭찬을 받고요. <laughs> 와, 진짜 대단해요.
저도 뵈뵈처럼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훌륭한 일꾼이 되고 싶어요. 그럼 저도 칭찬받을 수 있겠죠?
그럼요, 물론이죠. 성경에는 뵈뵈에 대해 많은 기록을 남겨두지 않았지만 뵈뵈라는 이름을 잊지 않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면 하나님이 기억하고 칭찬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겐그레아 교회의 훌륭한 일꾼이었던 뵈뵈처럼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피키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하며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정말 생각나는 친구, 힘이 들 때 정말 위로가 되어주는 친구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뵈뵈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멋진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피키 목사님 말씀을 듣고 소리는 결심했어요. 뵈뵈처럼 하나님의 훌륭한 일꾼이 되어보기로요. 나는 아직 어린데 내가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는 친구가 있다면 걱정할 거 없답니다. 기쁜 마음으로 심부름하기, 어질러진 물건 치우기, 교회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 줍기, 물건 양보하기 등등 이런 일들도 하나님께서는 엄청 엄청 기쁘게 받으실 테니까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뵈뵈처럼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아차차! 소리가 깜빡할 뻔했네요. 지난주 설교노트 보내준 친구들을 소개해주려고 애니가 기다리고 있대요. 얼른 애니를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큰 소리로 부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애니야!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파키스탄 삼육대학교 교회에서 최지민 친구가 설교노트를 보내줬어요. 나의 얼굴에 만족하며 살겠다는 느낀 점까지 적어준 지민 친구, 고마워요. 천성교회 박연호 어린이, 박서연 어린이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서연 친구는 만화로 설교노트를 정성껏 채워주었고, 연호 친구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담은 하트 그림과 함께 멋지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내주었어요. 분당교회 최은성 친구, 주음교회 장민현, 강준혁 친구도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친구들 모두 각자의 멋진 모습을 그려주었군요. 친구들을 보고 웃으시는 예수님의 그림도 너무 멋진 것 같네요. 완도 새하늘교회 차현지 친구는 활짝 웃는 그림과 함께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적어주었네요. 윤현미 친구는 설교 말씀을 잘 기억하기 위해 밑줄까지 열심히 쳐주었어요. 김도현 친구와 윤현정 친구는 알록달록 예쁜 그림과 함께 하트로 설교 노트를 채워주었네요. 주안교회 조은겸 어린이는 꼬박꼬박 성경절을 적어주었네요. 멋진 그림까지 너무 고마워요. 단양교회 송지우 어린이는 주제 성경절을 열심히 적어주었어요. 지우 친구의 멋진 사진까지 보내주었네요.
별내 행복교회 정하준, 정한이 친구도 설교 노트 보내주었어요. 하준 친구는 우는 모습은 예수님께서 슬퍼하실 것 같다며 활짝 웃고 있는 그림과 하트로 하준 친구의 모습을 표현해 주었네요. 한혜 친구는 예쁜 꽃밭에서 예수님과 행복하게 뛰어놀고 있는 그림을 그려주었어요. 토평교회 문경희 친구는 매주 성실하게 설교 노트를 보내주고 있네요. 경희 친구는 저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편지와 함께 예수님께 기도하는 모습까지 사진으로 보내주었어요. 에스키셰히르 교회 윤주아 어린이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적어주었어요. 각기 다르게 생긴 채소와 과일 그림들도 그려주었네요. 먼 나라 터키에서부터 설교노트 보내준 주아 친구 너무 고마워요. 전주 온고을 교회 최현우 친구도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예쁜 해바라기 그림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선물을 드렸네요. 빨간 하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연우 친구의 마음을 잘 표현해준 것 같아요. 함창교회 최민서, 최민준 친구는 물고기 친구들 그림과 각기 다르게 생긴 과일, 채소 그림으로 가장 어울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설교노트 적어주었네요. 민준 친구는 피버 목사님의 캐릭터에 멋진 곱슬머리까지 표현해 주었네요. 고마워요. 남원주교회 최서연 친구도 한자 한자 정성껏 써준 설교 노트 보내주었어요. 손가락 하트를 한 귀여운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주었네요. 고마워요. 평택 중부교회 이가윤 어린이는 토기장이의 모습으로 가윤 친구를 정성껏 빚고 계시는 하나님을 그려주었어요. 최고의 도장이 마치 하나님께서 찍어주신 것만 같아요. 활짝 웃고 있는 사진까지 너무 고마워요. 대구 중동교회 강하민, 강아담, 권준서, 권준희, 송가람, 송가온, 장서희 친구들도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매번 열심히 참여해주는 대구 중동교회 어린이반 친구들과 선생님들 고마워요. 퇴계원 교회 오성율 어린이는 성경 말씀을 적기 위해 연필을 꼭 쥐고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율 어린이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실 거예요. 설교노트도 고마워요. SRC 재활센터 교회 우은율 친구는 매주 설교노트를 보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영상 메시지 남겨준 은율 친구. 예수님을 사랑하는 임실 새소망교회 김하겸, 한설아, 김하온, 한시우 친구들도 정성껏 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말씀을 열심히 듣고 멋지게 웃고 있는 하겸 친구, 노란색 별을 예쁘게 그려준 설아 친구, 여러가지 색 볼펜으로 정성스럽게 말씀을 적어준 하온 친구, 하나님의 작품임을 감사해야 하는 시우 친구, 행복의 문을 여는 암호까지 보내준 우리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애니야, 고마워. 설교노트 사진 보내준 친구들도 정말 정말 고마워요. 친구들이 정성껏 쓴 설교노트 소리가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꼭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 기도 영상도 잊지 말아주세요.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어요. 지난번에 배운 행복의 문을 여는 특별한 암호 기억하죠? 혹시 기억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소리랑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laughs> 우와, 다들 잘 기억하고 있네요. 좋아요. 그럼 행복의 문을 여는 암호를 외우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기로 해요. 다 같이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친구들, 안녕. 소리예요. 이제 곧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래서 호프채널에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어린이날 이벤트를 준비했답니다. 이벤트 하면 당연히 선물이 있어야겠죠? 이벤트에 응모한 친구들 중에서 소리를 웃게 하거나 눈물나게 하거나 감동받게 한 친구들을 선정해서 선물을 보내주려고 해요. 호프채널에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엄청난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네? 어떤 선물인지 궁금하다고요? 그럼 소리가 1등 선물이 뭔지만 알려줄게요. 1등 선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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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5인치 TV랍니다. <laughs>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도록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에요. 어떤 친구가 받게 될지 소리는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아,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 엄청난 선물들을 받을 수 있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를 보면서 어떤 게 가장 좋았는지 또 어떤 게 제일 재밌었는지 영상으로 시청 소감을 찍어서 보내주면 된답니다. 영상을 찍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먼저 핸드폰 카메라를 켜서 녹화 버튼을 누르고 이름과 나이를 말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7살 소리입니다. 그런 다음 큰 소리로 또박또박 시청 소감을 이야기해 주세요.
시청 소감을 다 말했으면 영상을 잘 저장한 다음에 완성된 영상을 카카오톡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로 5월 2일 일요일 저녁 8시까지 보내주면 이벤트 응모는 끝! 자, 이제 궁금한 마음을 꾹 참고 기다리고 있으면 5월 5일 어린이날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이랍니다. 정말 간단하죠? <laughs> 좋아요. 이제 어린이날 이벤트 참여 방법은 다 설명했으니까 진짜로 끝내볼까요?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만의 마치는 인사 다들 알고 있죠? 그럼 큰 소리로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